뭐야? 추측을 했다.
어?
진짜네?
대박! 와, 로사단 퍼클, 어떡해. 너무 축하해. 진짜 나 눈물 날라 그래.
야, 근데 지금 방송 안 켜.
와, 카멘.
이거 공구매.
푸어야 축하해. 캡제가 축하해. 너무 축하해. 진짜 너무 너무 대단하다. 오늘 토요일이잖아. 그러니까 수, 목, 금, 토. 와.
자, 무엇보다도 지금 강영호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친정팀을 상대로 경기를 펼쳐야 되는 강영호 선수, 그런 만큼 더 욕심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미드 그라가스까지.
갑니다, 갑니다. 긴장되는데?
이런 조합으로는 여러분도 처음이죠?
처음이죠.
처음이죠? 그 옛날에 CJ 그 프로게이머 하던 시절에 저 캐스터님이랑 나눴던 대화가 아직도 기억나가지고.
우리 무슨 대화를 했어?
CJ 때니까 이제 플레임이 있을 때였는데 캐스터님이 그때 저희 대기방 오셔가지고 호종아 너 너무 잘생겼다 라고 계속.
야! 하고 말은 대화 중에 굳이 그걸 기억해 왜?
그걸 한 번만 말하시지 않았어요. 여러 번 말하셨어요, 굉장히. <laughs> 아직도 기억.
아, 그때 당시에 플레임이 진짜 잘생기긴 했었어.
아, 그럼요, 그럼요. 근데 그게 너무 대기실 오셔서 얘기하신 게 너무 기억이 남아가지고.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모님.
어부 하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됐어요?
네, 저 어부 하려고요. 낚싯대 굽신굽신 하고 있어요.
제가 쓰던 거 드릴게요.
진짜요?
이거 제가 낚싯대 구매하기 전에 쓰던 건데.
네, 네.
일단 이거 쓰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해요, 부모님. 고맙습니다.
아까 전에 오셨던 낚시터가 어부들 hot place예요.
네네.
거기 오셔가지고 걸스 토크도 하고 하니까 놀러 오세요.
네네, 그럴게요.
<laughs>
감사해요. 아, 친절하시다.
아, 어떡해.
진짜 여기 와서 제일 친절하게, 아이, 참, 어떡해. 너무 고마웠어요, 뽀님. 제가 너무 많이 도움을 받아가지고.
아, 아니에요. 제가 무슨 도움을 드렸다고.
왜요? 낚싯대도 주시고 엄청 챙겨주시고 그랬잖아요. 너무 고마웠어요.
안녕하세요, 금강선 디렉터입니다.
와.
노아 사랑단의 카멘 퍼클 클리어를 축하드립니다. 우리 shout out 해줬냐고!
패배를 깔끔하게 인정합니다.
포장업체 불러서 선물 빨리 싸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남겨? 지금 알려드리면 될까요? 퍼클한 소감을.
아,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나 보다.
멋진 팀원들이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깰 수 있다는 걸 증명할 수 있어서 진짜 너무 행복했고요. 재밌게 즐겼어요. 저희 8명이서. 제 와이프도 엄청나게 응원해줬고 이거 기록 수기 도와준 또 기록관님도 계셨고.
아,
RPG의 재미를 진짜 뼈저리게 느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프로게이머 때보다도 더 의지 불태워서
RX78에서 이님 슈퍼채팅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음악의 최고입니다. 진짜 재밌었습니다. 이걸 만든 QA팀, 개발진 분들, 서버 팀장님 모든 분들이 진짜 이런 재밌는 게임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 8명에서 다 같이 으쌰으쌰 모여가지고 클리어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퍼클 한다고 이거 금강선님한테 shout-out 받고 싶었는데 진짜 이렇게 해주실 줄 몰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로아 사랑단 언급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로아 사랑단.
야, 이거 스샷 찍어. 금강선 디렉터가 우리를 직접 지금 로아 사랑단이라고 지금 얘기해주고 있는데.
많은 이야기 드리고 싶지만 레이드를 진행 중인 공대가 많으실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말고 공지를 최대한 빨리 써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우리 팀원 8명 다 울었어, 클리어할 때. 일단은 여기 4관 클리어하는 거 처음부터 끝까지 풀어드릴게요.
와, 캡잭 지금 물약 한 개 쓴 거야? 와, 그렇다고 절구가 많이 깔렸던 것도 아닌데 우리가 하는 건 다른 게임 같은데.
이거 강화된 이후에 지금
뚜껑 있어,
어머! 아, 이걸 와, 쉴드로 다 버텨야 되는구나. 아, 그러네.
다시 돌아온다.
아, 저게 시간인가 보다.
다시 돌아와.
심지어 시간도 제대로 안 보여주네.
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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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드디어!
진짜 너무 고생했다.
고생했어. 너무 고생 많이 했어.
아, 진짜 너무 고마워.
아, 눈물 나.
가면을 벗고 정체를 공개하세요.
우와.
예언은 완성되었다.
하지만 이제 아크라시아로 돌아갈 시간이다.
어? 잠깐만, 뭐야?
카멘이 깨어나고 있으니까.
아, 절로 다 가야 되는 건가 보다.
됐어? 어, 뭐야?
뭐야?
와,
진짜 다 수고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멋있었다.
진짜 저거 이게 처음
나는 정말 저걸 보자마자 꺾인다. <laughs> 근데 기본적으로 얘네들은 패턴을 파괴하는 능력들이 뛰어나다.
블랙홀이야, 블랙홀이야.
그냥 딱 보고 느낌적으로 딱 아네.
쉴드 다 감아.
아, 그러네. 방폭화.
진짜 연출 진짜 대박이다.
타이머 때 킬 때.
대부분 전의가 꺾이겠다.
난 오히려 이거 보면서 사람들의 전의가 꺾일 것 같아, 진짜로.
아니, 그러니까 찾을 방법이 아예 없었어.
아니면 지키실 건가요?
정말 많이.
선생님, 저는 이미 줬어요. 오늘 유튜브 영상 올라갔는데 못 보셨어요? 거기 혹시 MC 안 필요하시냐고 거기도 행사하실 텐데 제가 공짜로 해드리겠다고. 저는 이미 거기 갔어요. 난 거기서 MC 볼 거예요. 괜히 명예라고 한 게 아니야.
이게 축제다.
맞아, 맞아. 이게 축제다.
아니, 너무 고맙다. 이거 보여주고 그런 결정을 내려줘서 너무 고맙다. 이게 또 쉬운 결정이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 퍼클 한 공대의 멋짐이다. 그지?
지금까지 정소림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